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화이팅입니다. 다들 더우신데 다 잘 지내시는가 모르겠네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보니까 제가 어제 병원에 갔었는데 생각보다 여름인데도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뭐 에어컨 속에서 계속 이제 생활하시다 보니까 오히려 <laughs> 여름, 한여름인데도 이제 감기 걸리시는 분들은 또 감기 걸리시고 하더라고요. 다들 아, 올 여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이 여름 이제 뭐 주식도 힘들고 많이 힘든 장이지만 요 지금 이 여름을 잘 보내시면 예, 시원한 바람 불면서 예, 주가도 시원하게 상승할 날이 멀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하반기에 요런 요 세 가지 소식이 만약에 잘 나온다고 하면 왠지 저는 잘 나올 것 같은데 요 세 가지만 보면 된다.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해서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좀, 어, 체크하시면, 어, 삼성전자의 주가의 흐름, 삼성전자의 반도체 업계의 어떤 하반기 성장을 좌우할 요 세 가지 요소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첫 번째, 하반기 반도체 업계 삼성전자의 성장을 좌우할 것은 뭐냐면, 어, 삼성전자의 폴더블 폰, 두 번째는 뭐냐면 애플의 신형 프리미엄 폰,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인텔의 저는 차세대 씨피유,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꼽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반도체 시장에서는 하반기 삼성전자하고 애플이 각각 출시할 이 프리미엄 폰이 가뭄의 단비가 될 것으로 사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분 지금 칠월달 벌써 칠월 십일입니다. 여러분 한 달 후면 다음 달 십일이면 미국 뉴욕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열고요. 폴더블 폰 신제품 갤럭시 Z 폴드 포하고 플립 포를 공개할 것으로 지금 알려졌습니다. 제가 불과 얼마 전에 갤럭시 폴드 쓰리, 플립 쓰리 막 설명하면서 와, 지금 판매 장난 아닙니다. 생산이 못 따라줍니다 하고 벌써 엊그제 같은데 이제 다음 달이면 다음 달이면 예, 뉴욕에서 갤럭시 Z 폴드 포하고 플립 포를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그 이어가지고 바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거의 애플 같은 경우에도 구월 초순, 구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구월 십삼일 날 확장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구월 십삼일 날, 어, 어쨌든 뭐 구월 한 초순쯤에 상반기에 아이폰 십사 이 시리즈 공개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여기저기에서 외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월 달에 폴드, 그 다음에 구월 달에 아이폰 십사, 아예 백만장자님 아이폰 십사 경쟁사 아니에요. 물론 경쟁사지만 아이폰 십사 얼마나 많이 판매가 됩니까, 여러분? 판매가 되면 당연히 반도체, 뭐 디스플레이, 뭐 배터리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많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한테는 호재죠. 근데 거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중국 기업들도 하반기에 어, 프리미엄 폰 경쟁에 가세할 예정이에요. 삼성도 신, 신, 최신 폰 나오고 당연히 아이폰 나오는데 중국 기업들도 가만히 있을 기업들이 아니죠. 또 거기에다가 경쟁적으로 프리미엄 폰이 나오면 조금 이제 뭐라고 해야 됩니까? 반도체 기업들은 지금 미국하고 유럽하고 한국 모두 지금 시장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됐지만 또 이게 프리미엄 폰은 좀 이런 게 있어요. 소비 여력도 있고 그 다음에 제품 충성도가 이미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폰 같은 경우에는 시장 수요가 상당히 견조합니다. 이 경기가 안 좋으면 이 프리미엄 쪽은 크게 어떤 영향을 많이 덜 받아요. 어디가 영향을 제일 받냐면 중저가 폰, 오히려 이런 것, 이런 폰들이 어떤 경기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이렇게, 어, 과거에 그 정도의 신드롬까지는 아니더라도 제 생각에는 어떤 아이폰의 인기는 최, 최소한 뭐 해마다 이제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갤럭시 폴드하고 플립은 어떤 폴더블 폰 시장을 새롭게 이끄는 삼성전자의 주력 제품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의 인기, 그 다음에 새로운 폴더블 폰의 어떤 새로운 시장의 어떤 제품의 성장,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어, 프리미엄 폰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폴더블 폰, 특히 이제 프리미엄 폰 출시는 이 반도체 공급사인 삼성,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하반기의 관전 포인트의 핵심은 삼성전자는 폴더블, 아이폰은 십사, 아이폰 십사도 뭐, 뭐 하여튼 팔리면 좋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예, 그렇게 해서 좀 프리미엄 폰이 좀 잘 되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요걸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팔월 달에서 구월 달까지 프리미엄 폰, 어, 순차 출시에 이어서 개인적으로, 저, 제 개인적으로입니다. 어, 하반기 성장 동력으로 가장 큰 키포인트는, 예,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인텔의 차세대 서버용 씨피유인 사파이어 래피즈 출시. 요거 저는 요게 지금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사파이어 래피즈 출시가 뭐 지금 원래 이게 애초에 이거는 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삼 분기에 출시할 예정이었어요. 작년 삼 분기에. 지금 일 년 가까이 늦어져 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야기 나오는 거는 뭐 시월 달 뭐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음, 이게 지금 뭐, 뭐, 경-, 뭐 주변 제품하고 뭐 호환성 검증 뭐 이딴 소리, 뭐, 아, 이딴 소리 아닙니다. 하여튼 뭐 그, 그런 소리로 이렇게 막 계속 하고 있는데 본인들이 어쨌든 제가 생각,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할 때는 수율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일 년 가까이 출시가 지금 지연이 되고 있는데, 요게 물론 내년으로 늦어진다 하더라도 나중에 풍선효과처럼 나중에 어떤 좋긴 좋겠죠. 어쨌든 그렇지만 저는 뭐 빨라도 나쁠 거 없다. 빠른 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시월 달에 요게 나와주면 본격 출시는 내년 일 분기, 그러니까 시월 달에 나와주면 주가는 바로 반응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 그래서 어, 지금 반도체 기업이 이 사파이어 래피즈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이 씨피유가 차세대 메모리 규격인 이 차세대 디램인 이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하는 첫 이 서버용 씨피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기업 관계자들은 이 인텔이 이 새 씨피유를 출시한다는 것은 반도체 기업에게는 하나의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수년 동안, 그래서 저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 주가의 상승의 모멘텀, 이번 랠리의 시작은 예, 사파이어 래피즈, 인텔의 새 씨피유가 담당한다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반도체 기업에게는 하나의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차세대 씨피유가 나, 나오면 거기에 맞는 서버, 뭐 피씨, 물론 피씨 쪽은 나왔지만 서버 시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쨌든 요게 새롭게 열리는 시장이 된다. 그래서 저는 어, 삼성전자 폴더블폰, 그 다음에 애플의 아이폰 십사, 그 다음에 어, 인텔의 사파이어 래피즈, 이 세 개가 올 하반기를 결정짓는다. 아니, 내년 주가도 결정짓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